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제가 이제 하루 중에 환자분들 이메일을 이제 받아보면서 한 분 한 분씩 이제 답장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식사일기하고 그날그날 증상 변화를 제가 체크해드리면서 이렇게 류마티스 이별여행을 하는 치료 과정인데, 식단을 검사하는 것도 이제 제일 중요한 일 중에 하나죠. 이분처럼 현미 잡곡밥에 명란 두부찌개, 야채즙. 이분 식단 좀 잘하시는 편입니다. 이날은 아마 저녁에 외식을 하시지 않았나 싶거든요. 연어 회덮밥에 명란 두부찌개 이렇게 드신 거 보면은 운동을 매일 꾸준히 잘하세요. 기상 스트레칭, 족욕, 도보 거의 이거를 꾸준히 하고 계시고, 그리고 기상 취침 규칙적으로 하시는 편이고요. 대변 소변 이분 양호하신 편이고, 이분의 이제 내용 중에서 이제 저를 이제 기쁘게 했던 내용이 이제 이건데, 왼손목 류마티스 관절염이 이분이 되게 심한 상태셨거든요. 왼손목이 이제 부어있죠. 부으면은 여성분들은 일단 살림하거나 어떤 동작을 할 때 불편감이 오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굉장한 어떤 불편감이 오는데, 왼손목 붓기가 이분이 빠지면서 저녁 준비가 수월했다. 엄마로서 집에서 주부로서 생활할 때 제일 많이 하는 행동 중에 하나죠. 음식 준비할 때 손목의 사용이 제일 많이 일어나는데, 음식 저녁 준비할 때 준비가 수월해졌다. 왼손목 붓기가 빠지면서 관절 운동성이 좋아지니까 가능해지는 일입니다. 오른손목은 이제 불편함이 없다. 오른손목도 좋아지셔가지고 많이 이제 불편함이 없다고 할 정도로 지금 양쪽 손목이 좋아지신 건데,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의 손목 관절 상태가 좋아지면요, 몸의 전신 관절 상태가 다 좋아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 어깨, 팔꿈치, 손가락까지도 같이 좋아지고 있다. 손목만 좋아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목, 어깨, 팔꿈치 관절, 손가락 관절까지도 같이 좋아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약의 작용을 몸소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날마다 한약과 이렇게 식이요법 병행하면서 양쪽 손목을 이렇게 좋아지시니까 오른쪽 손목은 불편함이 없고 왼쪽도 음식 준비하는데 힘이 많이 생기고 계신 상황. 저를 굉장히 기쁘게 해주셨던 어느 날의 환자분의 기록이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